안녕하세요, MD홍입니다. 올겨울 첫 출시한 무동력팬에 많은 관심 주셔서 감사합니다. 출고가 원활하지 못했던 점 사과드리고요. 무동력팬의 품질과 성능에 만족하신 분들도 많았지만 그만큼 문제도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했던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배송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초기에는 무동력팬 부품 수급에 살짝 문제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부품 수급도 원활하고 생산도 정상 궤도에 올랐습니다. 무동력팬을 지금 주문하면 바로 출고됩니다.
화목 난로에 사용할 수 있나요?
TEC에서 만든 TEG는 최대 350도의 고열을 견딥니다. 일반 화목난로 최대 온도가 400도 미만이고요. 뜨거운 열기가 1cm 두께의 알루미늄 판을 통과하고 위에서는 라지에이터가 TEG를 냉각시켜줍니다. 실제 TEG의 온도는 300도 미만으로 유지가 됩니다. 그런데 저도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빨갛게 달아오르는 화목난로도 있더라고요. 그런 데선 사용하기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화목난로용 밑판을 만들었습니다. 소량을 CNC로 깎아서 만든 제품이고요. 그래서 가격이 좀 셉니다. 화목난로 비해서 TEG 소자가 진짜 망가질까요? 저도 몹시 궁금합니다. 빨갛게 달아오르지만 않는 화목난로라면 받침대 없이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저희한테 결과를 알려주세요. 화목난로 위에서 사용했는데 망가졌다. 그럼 무상 AS 해드리고요. 또 망가지고 또 망가진다. 그럼 환불도 해드리겠습니다. 그 결과가 궁금합니다.
AS 정책이 궁금해요.
2년 무상 AS입니다. 2년 후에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유상 AS를 진행하겠습니다. 무동력팬 사용 중 문제가 발생하면 내년 겨울에 신청하셔도 무상입니다. 저희가 모르는 특수한 난로에서 사용이 힘들다면 반품을 신청하면 조건 없이 환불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2주 반품이라고 하는데요. 한 주 더 지났다고 해서 날짜 가지고 따지면서 반품을 안 해드리는 경우는 없습니다.
수명이 어떻게 될까요?
TEG 소자 수명은 20년, 모터 수명은 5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무상 AS 기간이 끝나도 5년이건 10년이건 여러분이 구입한 무동력 팬을 합리적인 비용으로 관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무동력 팬은 수명 예측이 비교적 쉽습니다. 여기서 고장나는 부품은 모터와 TEG 소자고요. 모터는 고장이 잘 안 나는 부품입니다. 그리고 TEG는 미군 무동력 팬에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회사 제품입니다. 미군 무동력 팬과 비슷한 수명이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무동력 팬의 소음은 어떤가요?
문제가 없을 줄 알았는데 저희 무동력 팬에서도 귀뚜라미 소리, 긁히는 소리가 발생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소음 문제를 거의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저희는 출시 전 많은 시간 동안 테스트를 했습니다. 사무실이나 공장 테스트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가 거의 발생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나 실사용 조건에서는 수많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데이터를 얻기 위해 총 6종의 모터를 사용했습니다. 우리는 AS로 입고된 제품의 모터 모델 번호를 확인했고요. 그 결과 가장 최적의 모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사과 한번 해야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여러분들을 상대로 테스트를 해버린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모터에서 발생하는 소음은 동축과 브러쉬의 마찰음입니다. 소음이 발생할 때 몇 시간 또는 며칠 더 사용하다 보면 브러쉬의 거친 부분이 갈려나가면서 소음이 사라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소음이 더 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저하지 말고 AS 신청해주세요. 저희가 모터를 교체하고 여러분의 댁까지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동력 팬의 회전 속도가 떨어지고 상부 철망의 온도가 뜨거움을 느낄 정도로 상승하는 문제가 생겼어요.
상부가 뜨거워지는 문제가 발생했다면 바로 AS 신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12월에 입고된 4번 모터와 오염날개 조합에서 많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4번 모터는 100대 미만이 출고되었고요. 나머지 모터 재고 400대는 한쪽 구석에 모셔놨습니다. 지금 폐기할까도 생각 중인데 혹시 DC 모터 필요하신 분 있다면 연락주세요. 원가 이하에 넘기거나 말만 잘 하시면 그냥 드릴 수도 있습니다. 개수는 400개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무동력 팬 상부가 뜨거워진다면 반드시 AS 신청을 해주세요.
날개가 3엽인가요? 5엽인가요?
무동력 팬은 3엽 날개를 달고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초기에 바람 세기가 너무 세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2.7m. 그래서 부랴부랴 바람 세기를 줄이기 위해 오엽 날개로 바꿨습니다. 오엽 날개로 바꾸면 소음도 줄어듭니다. 그러나 오엽 날개를 장착한 무동력 팬 가장자리에서 뜨거운 열기가 올라온다는 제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3엽 날개로 바꿨습니다. 3엽과 5엽 어떤 것이 좋을까요? 3엽은 바람이 강력하고 5엽은 바람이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사용 환경에 따라 3엽이 좋은 경우도 있고 5엽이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현재는 3엽으로 출고되고 있습니다.
블랙 색상은 출시 안 하나요?
올해는 힘들지만 다음 겨울에는 black body도 출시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아이보리 같은 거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까요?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때가 많이 탈 텐데. 무동력팬 신제품 출시는 정말 어렵습니다. 예측하지 못했던 문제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래도 하나씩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늦었지만 다음 겨울에는 일본, 미국, 유럽 등 전 세계에 무동력팬을 수출할 계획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